안녕하십니까. 일월 십칠일 수요일 말씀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시는 귀한 성도님들의 가정과 생업 가운데 주님의 능력이, 주님의 함께하심이 온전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오늘 본문은 누가복음 이 장 사십 절부터 오십이 절까지 말씀이고요. 누가복음의 서론에 해당되는 일 장과 이 장이 이제 끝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어떤 모습을 보이셨는가를 통해서 예수님과 그리고 그 앞에 나타났던 세례 요한의 정체성을 살펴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시고 계속 묵상을 이어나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말씀 보시겠습니다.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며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가더니 예수께서 열두 살 되었을 때에 그들이 이철기의 관례를 따라 올라갔다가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무셨더라. 그 부모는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룻길을 간 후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되 만나지 못하매 찾으면서 예루살렘에 돌아갔더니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난즉 그가 선생들 중에 앉으사 그들에게 듣기도 하시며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랍게 여기더라. 그의 부모가 보고 놀라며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보라, 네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그 부모가 그가 하신 말씀을 깨닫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함께 내려가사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여 받드시더라. 그 어머니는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니라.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예, 우리는 지금 누가복음의 서론에 해당되는 부분을 이제 다 읽은 겁니다.
이 탄생과 유년 시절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세례 요한과 예수님의 모습이 서로 대조되고 있는 부분이 이제 끝난 건데요. 이 복음서가 네 개가 주어져 있지 않습니까? 이 복음서 각각이 다 조금씩 주제가 다르다는 것을 인식하시면서 읽으실 필요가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누가의 저작 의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고 읽으셔야 되겠죠. 누가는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썼는데 물론 그 안에 여러 주제가 있습니다만은 그 중에서 상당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뭐냐면 교회는 나사렛 이단이 아니다, 그겁니다. 많은 유대인들이 교회를 보고 예수파, 나사렛 이단 이런 식으로 정죄했어요. 하지만 누가는 예수님은 유대인이셨고 온전히 율법에 순종하셨고 참된 이스라엘인이셨다라고 굉장히 공을 들여서 설명합니다. 그래서 누가는 예수님이 그냥 일반적인 유대인 정도가 아니라 마치 사무엘처럼 성전에 드려진 나실인과 같은 존재로서 사셨다라는 것을 제시를 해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도 그렇고 세례 요한도 그렇고 성전과 율법을 존중하신 분이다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예수님의 부모들도 성전을 존중했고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성전을 존중했습니다. 성전이 예수님을 배척한 것이지 예수님이 성전을 배척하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자, 본문 보시면요. 아기가 자라며 강하여지고 지혜가 충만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그의 위에 있더라라는 말로 시작해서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하는 말로 끝나는, 이렇게 처음과 끝이 마치 표지처럼 만들어져 있는데요. 그의 부모가 해마다 유월절이 되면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유월절 예루살렘 절기를 해마다 지켰다는 거예요. 이것은 그 부모가 매우 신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죠. 예수님께서 열두 살 되셨을 때에 그들이 이 절기의 관리를 따라 올라갔습니다. 그동안 매년 예루살렘으로 갔다는 얘기죠. 그런데 그 날들을 마치고 돌아갈 때에 아이 예수는 예루살렘에 머물러 계셨습니다. 그런데 그 부모가 이를 알지 못하고 동행 중에 있는 줄로 생각하고 하루길을 가고 친족과 아는 자 중에서 찾으니까 만나지 못해요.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생각하실 수 있지만 사실 현대의 우리들은 핵가족 중심으로 살아가다 보니까 어떻게 애를 내버려 두고 하루를 갈 수가 있어? 이런 생각을 하게 되지만 이 당시는 그게 아니죠. 대가족이고 막 이웃들과 함께 하나의 무리가 되어서 이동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친구들이랑 친족들이랑 아이들은 아이들끼리 뭉쳐가지고 막 이동하는 거고, 어른들은 어른들끼리 뭉쳐서 이동하고, 그 아이들이 모이면 또 어른들 몇 명이 들여다보면서 뭐 아이들 잘 있나 뭐 이 정도로 해서 움직이는 거죠. 대가족에선 당연히 그렇게 움직여집니다. 그런데 하룻길을 가고 이제 중간에 숙소에 들어가려고 하니까 애가 없는 거죠. 그러니 어떡합니까? 다시 만나지 못하니까 찾으면서 예루살렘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며칠이 걸려요? 사흘이 걸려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암시죠. 자기 아들을 잃어버리고 사흘 후에, 사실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그냥 계셨는데 이 부모가 하룻길 갔다가 다시 또 하룻길로 돌아오고 또 예루살렘에서 하루 정도 찾으니 사흘이 걸린 거죠. 사흘 후에 성전에서 만나는데 이 아이 예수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 선생들 중에 앉아 있어요. 그들에게 듣기도 하고 묻기도 하시니 듣는 자가 다 그 지혜와 대답을 놀라워할 정도입니다. 이것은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부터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정체성과 능력을 갖추고 계셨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모습 보십시오. 가족들이 다 왔는데 예수님은 남겨지고 나머지 가족들이 하룻길을 떠나지 않습니까? 이 그림 자체는 예수님을 성전에 바친 것 같은 그림이잖아요. 이 첫아들을 바치고 부모들이 떠난 것 같은 그림을 그려줍니다. 물론 정식으로 예수님을 성전에 바친 건 아니죠. 그러나 그 그림 자체가 마치 예수님을 바친 것 같은 모습이 나타나고요. 예수님이 그 부모와 떨어지는 것을 개의치 않으시는 모습을 볼 수가 있잖아요. 열두 살밖에 안 됐을 때에. 이것은 이미 예수님은 성전에 드려진 존재나 다름이 없었다 하는 것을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의 부모도 보고 놀라요. 그의 어머니는 이르되 아이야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렇게 하였느냐? 너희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여 너를 찾았노라. 왜 안 따라왔느냐? 너희 아버지와 내가 근심하며 너를 찾았다라는 말을 하는데 그 열두 살의 예수께서 어찌하여 나를 찾으셨나이까? 내가 내 아버지 집에 있어야 될 줄을 알지 못하셨나이까?
예수님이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죠. 열두 살밖에 안 됐지만 이 어릴 때부터 이미 하나님의 아들로서의 정체성을 갖고 계셨음을 여기서 드러내주고 있고요. 그러나 이때에는 그 부모가 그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을 듣고 예수께서는 다시 함께 내려가서 나사렛에 이르러 순종하며 받드시더라. 이게 굉장히 중요한 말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율법을 순종하는 부모에게 나셨고 또한 그 부모를 온전히 순종하셨고 그리고 성전에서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로서의 모습을 보이고 계셨다 하는 것을 다 보여주는 거죠. 그 어머니가 이 모든 말을 마음에 두었다라는 말로 이 일이 어떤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음을 암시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오십이 절, 이 마지막 절이 앞에서 이 사십 절부터 나오는 이 내용을 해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한 열쇠예요. 그러니까 이 오십이 절을 읽으면 아하, 그래서 어린 예수가 그렇게 행동을 했구나 하는 것을 떠올리게 됩니다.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더욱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라는 말이 있는데 이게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을 반영하는 표현이에요. 사무엘이 점점 자라매 여호와와 사람들에게 은총을 더욱 받더라. 비슷한 표현으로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사무엘은 어떤 존재죠? 그 어머니 한나가 성소에 바친 아이죠. 어릴 때부터 나실인입니다. 하나님께 바쳐진 존재예요. 근데 예수님도 사무엘과 같이 이 성전에 바쳐진 존재였다라는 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죠. 사무엘상 묵상 같이 하신 분들은 기억이 나실 수도 있는데요. 한나와 엘가나는 매년 그 성소를 찾는 사람이었습니다. 요셉과 마리아도 매년 성전을 찾는 사람이었죠. 유월절마다요. 그리고 그곳에 자기 아들을 두고 떠나는 모습을 보였잖아요. 마치 엘가나와 한나가 사무엘을 성소에 두고 떠났던 것과 비슷한 모습을 보이죠. 물론 요셉과 마리아는 예수님을 찾으러 그리로 돌아오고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느냐라고 책망 비슷한 말을 하기도 했지만 암시적으로 예수님은 사무엘과 같은 성전에 드려진 나실인과 같은 존재였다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어려서부터 성소에 바쳐져 가지고 에봇을 입고 하나님을 섬기고 어릴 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예언 사역을 했던 것이 사무엘인데 예수님도 물론 정식으로 성소에 바쳐진 분은 아니었지만 이미 성전의 선생들을 놀라게 할 정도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수 있는 분이셨다. 어린 사무엘도 그 성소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을 전할 수 있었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도 그렇게 하실 수 있는 분이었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고요. 물론 예수님은 예루살렘 성전이 아니라 나사렛에서 자라시긴 했지만 그곳에서 순종하며 받드시는 삶을 사셨다. 그것은 사무엘이 성전에서 순종하며 받들었던 모습과 일맥상통한다. 이것을 제시해주고 있는 겁니다. 어쨌든 지금까지 우리는 누가복음 일 장과 이 장을 다루었는데요. 예수님의 공생애 이전을 설명하는 서론과도 같은 부분이었습니다. 세례 요한 그리고 예수님이 예루살렘 성전과 긴밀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죠. 사가랴가 요한을 낳을 것이라는 그 예언을 성전에서 들었고, 그리고 그 마지막 누가복음 이 장의 끝부분도 역시 성전에서 예수님이 그 선생들과 대화하는 모습으로 끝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리고 세례 요한은 성전을 반대한 존재가 아니었다는 겁니다. 그 뿌리가 성전에 놓여져 있었다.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서 없앨 수가 없는 이 성전과 복음은 결코 잘라낼 수 있는 별개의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겁니다. 당시 성전은 그야말로 부패의 극단을 달리고 있었죠. 누가도 대제사장과 서기관이 얼마나 부패한 자들이었던가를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가는 예수님이 성전에 바쳐진 아이와 같이 성전을 섬기셨고 율법을 배우셨고 율법에 순종하셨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이를 통해서 교회 역시 구약의 이스라엘과 무관한 존재가 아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곧 교회의 역사다. 교회는 결코 유대교와 아무런 관계가 없는 그러한 종교 집단이 아니다. 오히려 이스라엘의 역사를 진정으로 계승한 공동체는 저 유대인 공동체가 아니라 교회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이스라엘 역사는 사실 온전히 거룩한 역사가 아니었죠. 그리고 그 당시 성전 정말 부패했던 성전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을 세우시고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을 이끌어내시고 온 땅의 모든 족속에게 복이 되라는 사명을 주시는 그 구속의 역사를 이끌어 오셨잖아요. 그 구속의 역사가 어쨌든 저 성전을 중심으로 계속 이어져 가고 있었다는 것을 누가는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더 이상 저 성전은 구속의 역사의 중심점이 될 수 없게 되었다. 예루살렘 성전의 사용 연한은 끝났다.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들의 공동체, 그 사람들의 공동체가 성전이 되어서 이 세상을 구원하게 되었다. 이걸 이야기하려는 거거든요. 그러므로 교회가 이 성전의 역사를 그대로 계승하고 있는 것이다. 그 이야기를 하고 싶어 하는 거예요. 이거는 지금 우리가 섬기고 있는 교회를 우리가 어떻게 바라봐야 될 것인가 하고도 굉장히 깊이 연관이 됩니다. 성도님들 중에서는 지금 내 눈앞에 보이고 있는 이 교회가 너무나도 문제가 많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수 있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지만 교회는 못 나가겠다 그러시는 분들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요, 우리는 주님께서 이 교회를 사랑하셨고 지금도 그 안에서 역사하고 계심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 안에서 면면이 흘러오는 구속의 역사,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있고 그 한국 교회가 그 역사 가운데로 부르심을 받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예수님도 세례 요한도 그 성전의 부패상을 질타하고 이걸 바꾸어야 된다라고 말했던 분들이죠. 그리고 초대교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그 부패했던 성전 자체를 완전히 부정하고 이제는 다른 역사를 쓰자 이렇게 했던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성전에 바쳐진 아이와 같은 모습으로 그 어린 시절을 보내셨어요. 성전에서 순종하신 분이셨어요. 그렇다면 우리가 이 교회를 섬길 때 어떤 마음을 품어야 할 것인가? 우리 교회가 완벽하기 때문에, 온전히 거룩하기 때문에 섬기는 게 아니죠. 부족한 부분도 많고 모자란 부분도 많고 정말 고쳐야 될 부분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역사해 오셨던 주님의 손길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 교회를 섬겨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함께 기도하실 때에는요, 예수님께서 순종하신 모습을 기억하고 순종하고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이 언제나 섬김을 실천하는 아름다운 모습을 갖게 하옵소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교회를 사랑하고 섬김을 통해서 이 교회를 바로잡고 온전한 교회로 세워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도 순종하셨다는 것을 기억하며 늘 순종하고 섬기기를 기뻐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의 모든 성도들 그 섬김을 통해서 주님의 모습을 나타내게 하시고 그 아름다운 모습을 통해서 서로가 서로를 세워나가고 더욱더 거룩해지고 더욱더 능력 있어지는 공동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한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에 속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먼저 교회를 사랑하고 섬김을 통해서 온전한 교회를 세워가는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비록 부족한 점 많고 비록 안타까운 점 많지만 그 모든 것을 품고 그것을 변화시키고 무엇이 옳은 길인가를 제시하고 이 교회를 치유해 갈 수 있는 그런 역사들이 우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오늘 하루 우리의 마음속에 주님의 나라, 주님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풍성케 하여 주시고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고 섬길 수 있는 자가 될 수 있도록 주여 우리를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옵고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의 일부로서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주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고 그것을 통해서 하늘에 속한 기쁨을 맛보는 하루를 살아가게 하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